사랑하는 서문교회 성도 여러분, 샬롬. 팔월 구일 수요일 아침 말씀 시간입니다. 오늘 아침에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십칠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인데요. 그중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아멘. 중국 명나라 시대의 양명학의 창시자 왕양명이라는 사람이 이런 유명한 말을 했다고 합니다. 마음이 곧 이치다. 한마디로 마음 가는 대로 사는 게 곧 세상의 이치를 따라 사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굳이 오륙백 년 전 중국 철학자의 말을 인용하지 않아도 오늘날 우리가 책이나 티비에서 얼마나 많이, 얼마나 자주 들을 수 있는 이야기입니까? 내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내 마음에 솔직해라. 내 마음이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라. 등등 우리의 마음이 마치 조금도 오염되지 않은 가장 순수한 기준이요 완벽한 길잡이인 마냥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을 종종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의 마음에 대해서 그와는 전혀 다른 말씀을 하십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는 마음이란 단어가 상당히 여러 번 등장하는데요. 범죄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된 유다 백성들의 마음, 더 근본적으로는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 아래 놓여있는 우리 죄인들의 마음, 그 마음의 상태가 어떤지를 잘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일 절, 유다의 죄는 금강석 끝 철필로 기록되되 그들의 마음판과 그들의 제단뿔에 새겨져 있다고 말씀합니다. 유다의 죄가 그들의 제단뿔에 새겨졌다는 것은 그들의 공공연한 우상숭배를 가리키며 책망하신 말씀인데요. 그보다 먼저 그들의 마음판에 그들의 죄가 기록되어 있다는 말씀을 우리가 눈여겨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새겨져 있어야 마땅한 그들의 마음판에 그들의 온갖 죄가 기록되어 있는데, 그것도 쉽게 지워지는 연필이나 분필로 희미하게 기록된 것이 아니라 금강석 끝 철필로 아주 깊이 선명하게 기록되어 절대로 지워지지 않을 정도로 그들의 마음은 죄악에 깊이 물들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오 절부터 팔 절까지는 복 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대조하는 시편 일 편 말씀과 상당히 비슷한 말씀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사람이고, 여기에는 마음이란 말이 없습니다만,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뢰하는 것은 다 마음으로부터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복이 없는 사람, 즉 저주를 받을 사람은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무엇보다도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사람입니다.
지금 유다 백성은 그들의 마음이 여호와 하나님에게서 떠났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소망이요 생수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에게서 그 마음이 멀리 떠나 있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께 저주를 받게 된다는 것이에요. 계속해서 오늘 본문 구 절에서는 예레미야서에서 가장 유명한 말씀들 중 한 구절이 등장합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우리의 마음이 조금도 오염되거나 더럽혀지지 않은 가장 순수하고 깨끗하고 거룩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는 속담처럼 사람의 마음은 너무나도 더럽고 혼탁하고 거짓되고 음흉해서 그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다른 사람들은 알 수 없고 이해할 수도 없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도 이와 같은 사람의 마음 상태에 대해서 분명히 가르쳐 주셨는데요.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우리는 비록 사람의 마음속에 들어있는 이와 같은 것들을 다 알 수가 없고 우리 자신이 그렇게까지 부패하고 죄악된 마음을 가진 자들인지 온전히 깨닫지도 못하기 때문에 이 정도면 나는 꽤 착하다고 선하다고 스스로 만족할 때도 있고 또 마음이 아주 깨끗하고 투명한 척 정직한 척 다른 사람들을 속일 때도 있습니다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까지 속일 수는 없지요. 십 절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신다고 하나님께서는 친히 말씀하십니다. 심장을 살핀다고 할 때 심장이라고 번역된 단어는 앞에서 계속 마음이라고 번역된 그 단어와 똑같은 단어입니다. 그리고 폐부를 시험한다라고 할 때 폐부는 콩팥, 신장을 가리키는 단어인데요. 역시 우리 인간의 가장 깊은 내면을 비유적으로 가리키는 말입니다. 심장과 신장을, 우리의 속 마음과 가장 깊은 내면을 살피고 시험하시는 하나님의 그 불꽃 같은 눈앞에서 나는 깨끗하다고, 나는 죄가 없다고, 나의 모든 행실은 떳떳하고 의롭고 완벽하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누가 있겠습니까?
우리 모두는 결국 하나님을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해 사랑하는 일과 우리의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일에 실패한 죄인들입니다. 입으로, 손으로, 발로, 눈으로 뭐 이런저런 죄들을 짓기 전에, 가증한 우상숭배를 하기 전에 이미 마음으로부터 온갖 죄를 지은 자들이며 마음으로부터 하나님을 멀리 떠난 자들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과연 어떤 희망이요, 무슨 소망이 있을 수 있을까요? 그러나 예레미야 선지자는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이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만이 우리의 그와 같은 더러운 마음을 고치시고 우리를 온전히 구원해 주실 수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믿었기에 그는 십사 절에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찬송이시오니 나를 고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낫겠나이다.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이 기도가 오늘 이 아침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치시면 우리는 얼마든지 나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면 우리는 반드시 구원을 얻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장차 그렇게 해주시겠노라고 예레미야 삼십일 장 새 언약에 관한 말씀에서 친히 약속해 주셨습니다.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우리의 마음판에 금강석 끝 철필로 기록되어 있는 우리의 모든 죄악을 깨끗이 용서해 주시고 다시는 기억하지도 않으실 뿐만 아니라 그 마음판에 오히려 하나님의 법을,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해 주시겠노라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마음을 예수님의 피로 정결하게 해주시고 성령으로 새롭게 해주시겠노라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우리 성도들에게, 새 언약 백성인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분명히 지켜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우리는 예전보다 거짓말 조금 덜하고 나쁜 짓 조금 덜하는 겨우 그 정도가 아니라, 착하게 살려고 좀 더 열심히 노력하는 겨우 그 정도가 아니라 마음으로부터 완전히 새롭게 된 사람들이에요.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되었기에, 또한 어두운 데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어 주셨기에 또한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기에 이제 우리는 참 마음으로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할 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일터에서도 직장 상사에게 순종해야 할 때에도 그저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겉으로 시늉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억지로 마지못해 일하는 것이 아니라 성실한 마음으로 순종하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기쁜 마음으로 마치 주님을 섬기듯 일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이 세대를 본받는 자들이 아니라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자들이 되었고, 또한 그와 같은 성도로서 이제 우리는 매일매일 살아가야 합니다. 이와 같은 마음의 진정한 변화가 예수님을 참되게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 분명히 있는 줄로 믿습니다. 때때로 옛사람의 부패한 마음이 우리 안에 다시 고개를 쳐들 때마다 우리는 그 마음 가는 대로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 그 죄악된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거나 순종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예레미야가 기도한 것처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찬송이시오니 나를 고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낫겠나이다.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기도하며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이미 승리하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에 마음으로부터 즐거이 순종하는 그런 가장 복된 삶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 역시도 옛날 유다 백성들과 똑같이 마음판에 저희들의 죄악이 금강석 끝 철필로 깊이 새겨져 있었고 마음으로부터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있었으며 또 마음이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그와 같은 자들이었는데, 그러나 저희들의 유일한 소망이 되시고 생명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저희들을 고치시고 낫게 하시고 구원하여 주셨기에 이제는 저희들이 마음으로부터 새롭게 되고 변화된 자들로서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복된 성도들 된 줄로 믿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저희들이 예전에 그 부패한 마음, 죄악된 마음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새롭게 변화시켜 주신 새로운 마음을 따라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날마다 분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부터 즐거이 순종하는 가장 복된 삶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도 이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고 특별히 또 저희 성도님들 가운데 육신의 연약함으로 고통당하는 우리 성도님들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고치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연약한 육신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얼마든지 고치시고 낫게 하실 수 있는 줄로 믿사오니 우리의 연약한 성도님들 오늘도 찾아가셔서 위로하시고 강건케 하시고 고쳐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사는 복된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샬롬.